지금 현장 간호사들은 현장과 괴리된 법과 제도, 이윤을 쫓는 병원 시스템으로 인해 환자를 돌보고 싶어도 돌볼 수 없어서 좌절해 있는 상황입니다. 예, 좌절. <laughs> 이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요구를 관철시키는 투쟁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장에 계시는 간호사 동지들, 간호사 1인당 환자수 법제화라고 쓰여있는 가위를 들고 쇠사슬을 끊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간호사를 올가매 쇠사슬이 끊겼습니다. 간호사가 환자를 돌볼 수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모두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간호인력 충원이라는 본질을 외면한 채 현장과 동떨어진 간호 정책들을 내놓고 있다.
네, 이 자리.
간호사 입장을 대변한다는 대한간호협회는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않는다. 병원은 간호사의 노동과 환자의 안전은 뒷전이고 오로지 이윤, 경영에만 몰두하고 있다.
우리 간호사들은 단결하여 노동자의 희생과 환자의 불안으로 잠식된 병원 현장을 환자와 노동자 모두에게 안전한 공간으로 바꿔낼 것이다. 지금 간호사들은 단결되어 있다. 우리는 더 많은 간호사의 단결을 위해 끊임없이 현장 노동자들과 토론할 것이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간호사 1인당 환자수 법제화, 인력 충원, 간호사의 노동권 보장을 위해 투쟁할 것이다. 간호사가 나서야 바뀐다. 함께 투쟁하여 환자를 지키는 간호노동을 쟁취하자. 2025년 5월 12일 간호사의 날 선언.